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출애굽기 오 장 일 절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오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우리 같은 마음으로 출애굽기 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함께 봉독토록 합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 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력, 노역이나 하라. 아멘. 날마다 성경 출애굽기 오 장으로 오게 되면 이제 바로 앞에 정말 서게 된 이 모세와 아론의 스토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일 절의 시작은 그 후에라는 말로 시작을 하죠. 그 후라는 것은 이 아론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장로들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고 하는 그 이유를 얘기합니다. 그 앞선 내용들을 보게 되면 실제로는 하나님의 이 부르심 가운데서 모세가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라 라고 그렇게 간청하면서 자신이 갈 수 없음을 계속 이야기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그 엄위하신 말씀 앞에 모세가 그냥 순종하고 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제 이 말씀을 증거를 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신다라고 얘기하니까 이 절 말씀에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냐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데 내가 무엇 때문에 백성을 보내야 되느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다, 예배하고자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단호하게 사 절 말씀 보니까 애굽 왕이 이야기하죠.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라고 그렇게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좀 더 깊이 살펴봐야 되는 것은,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해 나간다고 해서 당장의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 가운데서는 어려움이 있고 분명히 거침이 되는 사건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그럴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것을 잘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살펴야 됩니다. 우리는 단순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 그러면 앞에 황금길이 열리고 꽃길이 열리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이 잘 되겠다. 그런, 그런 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런 듯 보입니다. 창세, 어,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 장로들이 이 모세와 아론의 이런, 어, 이야기 속에서 별, 어, 반대 없이 잘 순종해가지고 따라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볼 때에는 야, 그래 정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해 가시네 라고 하면서 백성들 앞에서도 이적을 행하고 그런 일들 가운데서 잘 순탄히 가는 듯 보여요. 그런데 문제는 오 장으로 오게 되면 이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 가서 말을 했을 때 한마디로 야, 니네 할 일이나 해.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라고 하고 끝나버리는 그런 상황들이 됩니다. 우리가 모세와 아론의 심정이 되어진다면 얼마나 좌절스러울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다 그렇게 이끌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물론, 어, 처음부터 바로가 보낼 건 아니다라고 알려주시지만 그것을 머리로 아는 거하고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의 문제지요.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믿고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섰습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 말로 이빨도 안 들어가는 상황이 된 겁니다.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지? 내가 처음부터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 가라고 그래가지고 순종했는데 이게 뭐지? 우리는 종종 우리의 삶 가운데서 신앙의 길을 가다가 이런 당혹스러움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누구를 용서하라, 누구를 사랑하라, 그 다음에 용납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네가 손해봐라, 이런 메시지를 받았어요. 정말 그대로 해가지고 순종을 했더니 사람들이 바보 취급을 하는 경우가 있죠. 그렇게 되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아니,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했더니 고작 나한테 오는 일들은 이런 일입니까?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일들을 종종이 아니라 자주 만나게 됩니다.
심지어는 오늘 구 절 말씀에 보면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라고 명령이 떨어집니다. 바로의 시각에서 있어서 이 모세와 아론은 거짓말쟁이입니다. 거짓 선지자입니다. 아주 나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현혹되지 않도록 더 노동을 무겁게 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냥 지금 있는 그 상황만 가도 정말 모세와 아론의 입장에서는 당혹스러운 상황인데 걷다가 노역을 더 심하게 시키라라고 명령이 떨어집니다. 참담한 상황이 되지요. 십일 절 말씀에 보면요. 너희는 짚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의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하루에 할당량이 있는데 그 이전까지는 짚을 줬단 말이에요. 짚도 주지 않아요. 가서 니네가 구하라, 구하라고 얘기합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짚을 대신했다. 그러니까 짚도 구하지를 못하니까 구할 수 없는 짚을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체물인 곡초 그루터기를 가져다가 합니다. 완전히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비참의 극치로 간 거죠. 백성들의 심정으로 바라보게 되면 어떤 거냐면, 아, 괜히 어, 잘 어, 지내고 있는데 들쑤셔가지고 문제를 만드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 말씀 순종했어요. 하나님 뜻대로 했어요. 그랬더니 그 문제가 해결 안 되는 것까지 참을만 해요. 근데 더 악화가 됐어요. 이게 우리의 일이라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참 힘들죠. 도대체 이것은 무엇일까? 그때에 나중에 이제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주의 말씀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그리고 우리가 정말 모세의 그 심정이 충분히 이해가 가잖아요. 그때 주님이 육 장 일 절에 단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리라.
이거 뭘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래, 알아. 내가 한다. 내가 강한 손으로 한다. 근데 그 때가 있다 라고 알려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때때로는 상황을 살펴야 되는 지혜도 필요하지요. 그러나 그것에 앞서서 근본적으로 필요한 것은 나의 능력, 나의 가능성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고, 지금 현실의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의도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끌어 가시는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세는 처음부터 이것을 배운 것 아니죠. 지금 모세가 이 어려움 속에서 배우게 된 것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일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보게 됩니다. 육 절 일 절 얼마나 멋있어요. 육 장 일 절이요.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누구의 강한 손이에요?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그가 항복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언제나 집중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강한 손을 내가 보고 있는가? 당장의 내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는가? 이것만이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라면 아멘하고 가는 거예요. 그것이 당장에 어려움과 시련 없이 나타나는 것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순종했을 때 당혹스러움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다른 것 아니에요. 하나님의 강한 손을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선한 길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